가는 길에 풍차 같은. 오, 밑줄 모르겠어. 안개인지.
네, 처음 나오는 viewpoint 가서 지금 사진 찍으려고요. 네, 저희가 가려는 campsite까지는 아직도 20분을 더 가야 됩니다. 국립공원 사이즈가 어마무시해요. 자, 겨울 산행하고 있습니다. 와, 길이 너무 이뻐요. 누가 맥주 하나 먹었네? 자, 이제 오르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하이킹 하지 마세요. 이거 힘들어요. 이 힘든 거 왜 해?
Oh my god.
예. 또 나올 게 나왔습니다.
우리 곰 선생님들이랑 마주칠 수 있대요. Bears may try to share your lunch. 무섭죠? 저희 점심을 같이 나눠 먹길 원한답니다. 예, 저희는 그럴 생각이 없는데. 우와, 미쳤다. 넘나 멋있습니다. 넘나 멋있어. 우. 이 맛에 하이킹 하죠?
네, 여기 위에 올라가서 사진 하나 찍어주면 안 돼? 3시간이 걸려. 포틀랜드에서.
아, 힘들어. 간만에 하이킹을 하니까 또 좋긴 한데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. 이 trail이 좀 힘든 거 있어요. 지금 5.7마일 코스 가고 있습니다. 샌드위치. 아, 힘들어 죽겠어요. 힘들어 죽겠어요. 아, 저 평지다.
오,
지금 내려온 사람이 몇이야 올라?
멋있다. 오, 뭐가 보이기 시작해. 예. 여러분, 폭포를 제가 잠깐 봤습니다. 이 힘든 게 살짝 봤는데 다 보상받는 느낌 아시죠? 이거 보입니다. 폭포가. 우! 아, 진짜 멋있다, 여기. 진짜 멋있어요. 주변이. 와. 너무 멋있다.
자기 찍는 줄 알았다.
먹고만 있네. Hello.
Wow. Holy shit. That could be a rattler.
Uh-huh.
Oh, Jesus.
Wow.
All right, I'm going this way.
It looks pretty though.
Let me get a picture of that sucker.
<laughs> Yeah.
Holy shit.
Oh, it's moving right now. Oh, yeah.
Oh, Jesus. Moving.
Wow. 내려왔습니다, 자로. 여담, we made it.
예.
Cheers.
Cheers.
어떻게?
이거 다 먹어.
한번 다 먹어. 하이킹을 했더니 아주 에너지가 고갈됐어요.
없는 게 없어요. 없는 게. 라면도 있고, oh yes. 야채도 있어요. 다 있네. 마트 두 번째 마트인데, 와, 사케, 위스키, 맥주. 호텔도 있고 랏지도 있고 글램핑 하는 데도 있고 캠핑장도 있어요. 근데 캠핑장 1인 1일 하고 좀 씻고 씻고 편하게 자고 싶어서 랏지를 빌렸어요. 나 한번 구경할까요? 화장실인데 이렇게 세면대 밖으로 나와 있고 잘 돼 있어요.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어. 국립공원 안에 있는 거 지금 너무 잘 돼 있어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는 거실. 거실에 귀엽게 발코니도 바깥에 있어요. 저 뒤쪽으로 나가면은 파킹장으로 shortcut입니다. 꿀팁. 테이블 이렇게 잘 돼 있죠? 또 호텔에 또 이렇게 또 국립공원이라서 자연 아껴야 되니까 이렇게 일반 쓰레기 재활용. 예, 저는 지금 씻었고 맥주를 빨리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희 라면에다가 또 라면이네. 라면에다가 햇반에다가 깍두기. 좀 너무 배고파요. 하이킹을 뒤지게 힘들게 해갖고. 자, 준비하겠습니다. 여기서 라면 끓일 건 아니고 지금 밖에가 좀 추워갖고 물만 끓이고 발코니로 나가서 끓일 거예요. 왜냐면 여기 냄새 배면 또 no no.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끓이고 들어와서 먹을 거예요. 자, 현미밥, 라면, 김치. 한국 사람은 나오면은 이게 최고예요. 자, 맥주까지. 바로 히터 옆에다가.